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두산중공업. 자, 현재 어, 이만 천팔백오십 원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음, 시가총액 굉장히 많이 늘고 있죠. 어, 오늘도 조금 뭐 상승하는 듯 하다가 뭐 약 그냥 뭐 도제 형태로 어, 장 마감이 됐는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앞으로 충분히 받는 게 많이 남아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많이 남아있다고 보여지고, 사실 뭐 문제 없죠. 정말 그 언제라도 또 상승폭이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는 종목이다라는 생각이 전 들거든요. 음, 뭐 솔직히 이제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두산중공업이 저는 언젠가는 어, 정말로 다시 한번 두슬라라고 불릴 수 있는, 어, 그런, 어, 좀 이야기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자, 두산중공업 웨스팅하우스발 원전 기대감이 커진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원자로 공급 계약, 원전기기 공급하는 두산중공업 기대다. SMR 상용화. 제가 SMR, SMR 몇 번 이야기했나요, 여러분? 어, 전략적 파트너사 두산중 연 사조 사천억 원 발주 가능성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만 해도 벌써 십 퍼센트 이상이 상승을 했어요. 어, 꾸준히 좀 저점대를 끌어올려가고 있고, 그 저점대를 그리는 캔들들조차도 음봉, 양봉을 좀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시대가 원하고 있는 산업군이에요, 여러분. 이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에스엠알이라는 건, 어, 이제는 좀 빼도 박도 못하게 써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좀 저는 사실 그려지거든요. 물론 경영이나 사업 환경에는 정말 많은 변수들이 존재합니다만, 지금 이 흐름으로 봤을 때 저는 아, 또 두산중공업이 사고 한번 치려나? 라는 생각도 들고요. 어, 지금 우크라이나 국영원자력 발전소인, 발전소인 에네르고 아톰과 원자로 공급 계약에 합의를 했죠, 미국에서. 근데 이 미국과 굉장히 좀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게 또 두산중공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양사 간 협력 관계가 굉장히 우호적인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천칠 년도부터 꾸준히, 어, 이런 기업들과 연을 맺어오고 있어요. 어, SMR 상용 속도가 빨라지는 만큼 또 두산중공업도 분명히 좀 더, 어, 많은, 어, 수혜를 볼 것으로 예상이 되죠. 여기 제가 SMR 관련해서 한번 말씀드렸죠.
기존 원전은요, 이렇게 다 되게 이제 좀 다 쭉쭉 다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하나로 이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안전하고 설비 비용이 낮고, 어, 이러면서 굉장히 가파르게, 어, 쓰임이 많고 안전성도 높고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공사 기간이 짧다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수 있겠죠. 어, 이런 관점으로 봤을 때 앞으로 아, 분명히 좋아질 가능성 굉장히 크겠다라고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앞으로도 좀 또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신용평가사들은 그래도 뭐 이거는 제가 또 너무 좋게만 말씀드리면 안 되겠죠. 어. 언제든지 양날의 칼이 존재한다. 신용평가사들은 두산그룹에 굉장히 비판적이다. 두산중공업의 사업 및 재무 안정, 안정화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어쨌든 지금 뭐 그래 니네 지금까지 어 뭐 이것도 팔고 저것도 팔고 해가지고 회사 굉장히 좀 열심히 하려고 하는 건 티가 나. 티가 나는데, 음? 티가 나지만 그렇게 해서는 안 돼. 좀 더, 어, 노력을 해봐 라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저도 근데 저건 동의합니다. 어느 정도는. 예, 동의를 할 수밖에 없죠. 아무래도 그 이제 시장이 원하는 어떤 그 기업들은 대부분 재무구조가 단단하잖아요. 어, 그래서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많이 좀 생각을 해두시면 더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뭐 결과적으로만 말씀을 드린다면, 아, 앞으로 충분히 이런 그 두산중공업 발전할 가능성은 있지만 아직까지 재무구조적으로 좀 지난 어두운 날에 그런 것들을 완전하게 좀 탈피했다고 하-, 이야기하긴 좀 어렵다 정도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좀 꾸준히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혼자서 주식하기 힘드신 분들은 저한테 좀 언제라도, 어, 그 에스오에스를 치세요. 어, 저희 여기 AP투자연구소 보시면 자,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 있습니다. 여기에서 알파팀 눌러보시면 오늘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 했던 거거든요. 어, 이렇게. 근데 저희가 이걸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우리나라에 아마 없을 겁니다.
어, 저희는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이 나갈 때 이렇게 왜 추천 종목이 나가는지 다 설명을 해드립니다. 근거를 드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공부도 되고 매수하는 증거도 되다 보니까 브이아이피 분들이 마음이 편한 거예요. 재무제표도 알아서 분석해주지, 차트도 다 봐주지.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근거 있는 종목 정말 하루에 커피 한 잔 가격으로 받아볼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앞으로도 꾸준히, 어, 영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해 보세요. AP투자연구소. 자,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요. 어, 여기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이십니까? 여기 밑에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들어가 보시면요. 이렇게 매일매일 저희 김용재 소장님, 용재난다의 김용재 소장님이 이렇게 매일매일 남겨주시거든요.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 월요일이니까, 자, 오늘 팔월의 마지막 하루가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AP투자연구소 김용재 소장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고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이런 식으로 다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설명이 있으니까 한 번씩 꼭 다들 살펴보시고, 이렇게 전날 미국 증시에 대한 이야기부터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뭐 미국 증시와 더불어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상, 어, 뭐 어느 정도 예상을 좀 해보시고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해보시는 것 같고요. 자, 저희 양재동 팔십사 다시 십사 번지에 저희 이제 회사 카페도 있거든요. 언제든지 들어올려 가지고, 어, 커피 한 잔씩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장 시작 삼십 분 전, 뭐 오 분 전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자, 장 시작과 동시에 거의, 어, 거의 시작과 동시에 이렇게 아홉 시 영 분이죠. 어, 유라테크 또 나왔고, 넥스트 사이언스, 파라텍 이렇게 종목 추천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상승해서 무료 추천 유라테크 오늘 일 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네요. 어, 달성 이후 추가 상승 중이라고 하시고, 유라테크 수익 축하드린다고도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넥스트 사이언스도 일 차 목표가 달성을 했네요. 어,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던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세 종목 추천해서 두 종목 수익 나고 한 종목은 보유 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정도면 참 괜찮죠. 어, 목표가, 손절가, 매수가를 잘 지켜달라고 말씀해 주시고, 브이아이피 서비스 일 년에 백만 원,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브이아이피 리딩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고 계시고요. 자, 백만 원의 프로그램까지 무료로 또 사용 가능하시거든요.
음, 이런 것들 꼭 한번 살펴보시고 언제라도 저희가, 어, 일팔삼삼 육공일사로 상, 상담 전화 기다리고 있거든요. 어, 중간중간 증시 상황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 이슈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홈페이지에 테마주 검색기라고 또 있거든요. 여기 들어와 보시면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윈도우 버전 이렇게 다, 어, 나열이 되어 있어요. 이거 쭉 내려보시면 실시간 주식 테마를 무료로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내려보시면 자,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윈도우 버전 이렇게 다 다운이 가능하시거든요. 쭉 내려보시면 음. 이거 가입하실 필요도 없고 뭐 돈 내실 필요도 전혀 없고 사용하면 그냥 바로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김용재 소장님께서 그냥 주식 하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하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